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려면 항상 하나님의 사람의 순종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려움도 막아주시고 또 돕는 손길을 보내셔서 일이 일사천리로 착착착 풀리게 하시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순종했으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어려움도 막아주실 거고 그리고 길도 아주 쫙쫙쫙 열릴 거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봤잖아요. 기드온이 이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야밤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잖아요. 아주 소극적인 순종이죠. 그러나 그것이 낮이든 밤이든 순종했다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러면 순종하면 어려움도 막아 주셔야 되는 것이 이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 기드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을 통해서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8절에 보시면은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그랬거든요. 성읍 사람들이 아침부터 일어나 가지고 이 바알의 제단을 찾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우상도 열심히 있는가. 우리만 새벽을 깨우는 거 아니죠. 우상도 얼마나 새벽을 깨우고 열심히 그들도 우상에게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지 몰라요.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려고 일찍 일어났잖아요. 근데 보니까 바알의 제단이 파괴됐어요. 또 그 곁에 아세라는 찍혔고요. 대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린 것을 보게 됐던 거죠. 그러면서 29절 서로 물어 이르되, 서로 묻습니다. 야, 이거 누구 짓이지? 이렇게 이제 된 거죠. 그리고 끝난 게 아니에요. 어떻게 성경이 말하고 있냐면 그들이 그냥 물은 게 아니고 캐어 물었다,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한 짓인지 아주 캐물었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 이 짓을 행한 자 반드시 우리는 색출해내야 된다. 사람들을 캐물어 가지고 그래서 찾아내죠. 누가 했는지를. 그게 누구였습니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말씀에 순종해서 그래서 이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리고 아세라상을 찍은 거죠.
그랬더니 30절을 보시면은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내 아들을 끌어내라. 항상 그런 거죠. 잘못을 한 사람, 그 사람을 심판하기보다는 그가 가장 사랑하는 그 아들을 죽이겠다, 이제 그 얘기잖아요. 협박하는 거죠. 네 아들 제대로 되나 보자, 이제 그런 이제 협박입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이 바알이 널 가만히 두겠냐? 이제 너 반드시 죽는다. 네 아들 죽는다. 저주받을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가 된 거죠. 그랬더니 31절에 뭐라고 그러냐면요. 그 소심하던 요아스가, 너무나 요아스는 지금껏 소심했잖아요. 근데 소심하던 요아스가 여기 성읍 사람들 그냥 한두 사람이 이 기드온에게 너 죽을 줄 알아, 이제 그 얘기가 아니고요. 31절을 잘 보시면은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요아스를 성읍 사람들이 쫙 포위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요아스에게 손짓하면서 얘기했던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아들 끌어내, 우리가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이제 협박을 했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쉽게 말하면은 요아스는 말씀에 순종해서 지금 성읍 사람들에게 미운 털이 박혔어요. 완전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동네 사람들에게 찍혀버린 거죠. 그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요아스답지 않아 아주 소심했던 요아스잖아요. 그 소심했던 요아스답지 않게 뭐라냐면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려고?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오히려 그들이 죽을 거다, 니들이 죽을 거다, 이제 그런 얘기잖아요. 그러면서 바알이 정말 신이라면은 그의 제단을 내가 파괴했으니까 오히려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다. 이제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32절에 보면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날의 기드온을 사람들이 뭐라냐면 여룹바알이다. 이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이게 영광스러운 이름이 아니고요. 아주 저주스러운 이름이에요. 바알이 너 가만히 안 놔둘 거야. 이제 그런 뜻이에요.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제 단독 목회지, 첫 목회지에서 저희 원로 장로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동네에 사람들이 다 거기 가가지고 이렇게 절을 하던 나무가 있었는데 제 젊었을 때 얼마나 제가 혈기가 왕성했는지 그냥 사람들이 그것을 내 맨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니까 그냥 도끼를 가져가가지고 나무를 찍어버렸대요. 그랬더니 뭐 난리가 난 거죠. 너 죽어서 너 큰일 나 이제 두고 봐 막 이랬더라는 거죠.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이제 그런 얘기를 우리 장로님이 제게 이제 하신 적이 있어요. 딱 기드온의 모습인 거죠. 그런데 오늘 여기 말씀해 보니까 이제 그런 거예요. 이 기드온은 하나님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사람들에게 왕따 당하고 그리고 오히려 동네 사람들에게 탁 찍혀버렸잖아요. 미운 털이 박힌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여기 말씀해 보면은 이 기드온은요, 순종함으로 인해 당하는 어려움 때문에 원망하기보다는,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면은 그러면 하나님 어려움도 막아주시고 사람들의 마음도 바꿔주시고 또 뭐 문제도 탁탁탁 풀릴 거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하지만, 오히려 기드온은 순종함을 통해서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옛날에 소심했던 그 기드온이라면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잖아요. 근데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합니까? 원망할 법도 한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원망하지 않거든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기드온의 모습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대신 하나님이 하셨던 일이 있어요, 기드온에게. 그것이 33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그런데 34절 그 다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우리가 어제 살펴봤어요. 우리가 정말 소심한 사람인데 소심한 사람도 쓰시나, 하나님은 대범한 사람만 쓰시나, 결론은 소심하건 대범하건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 쓰임받는 것이 아니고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소심해도 하나님이 쓰시기로 작정하시면 하나님이 쓰시는 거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제 살펴봤잖아요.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이 기드온을 향해서 여호와의 영이 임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라고 하나님은 기드온과 함께 하시고 기드온 위에 기름 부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우리가 쓰임받는 것은 내 힘이 아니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쓰시려고 하시면 소심한 자도 기드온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쓰신다. 그래서 14만 5천도 물러가게 하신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내 힘으로 쓰임받는 게 아니고 내가 능력이 있으니까 내가 그만큼 그릇이 되니까 내가 그만큼 딴 사람에 비해서 대범하니까 하나님 쓰시는 게 아니고 기드온처럼 소심해도 결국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이 쓰신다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기드온이요, 그 소심했던 기드온이 하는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34절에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라고 말해요. 기드온이 뿔나팔을 붑니다. 사람들 다 모여라 라고 나팔을 불잖아요. 그랬더니 35절에 보니까 므낫세 지파가 모여들고 아셀이 모여들고 스불론과 납달리까지 네 개의 지파가 같이 한마음이 돼서 같이 미디안과 싸우려고 일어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말씀의 결론과도 같은 말씀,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너무 중요한 말씀이 여기 이제 드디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론이었고요. 이제 정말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핵심적인 말씀, 그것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 하면은 분명히 이 소심했던 이 기드온에게 성령이 임하셨잖아요. 그리고 기드온이 성령이 임하시니까 담대함을 가지고 뿔나팔을 불잖아요. 그러니까 네 개 지파가 탁 합심해 모였잖아요. 모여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한번 잘 보세요. 35절 끝에 부분에 보면은 거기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였더라. 다 올라왔어요. 지금 네 개 지파가 모여들었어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이제 나가 싸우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은 여기 36절에 보면은 기드온이요 또 소심해지죠. 어떻게 되냐면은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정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게 맞다면, 여기 37절 보소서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보소서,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 기드온이 하나님이 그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증거 보여달라고, 표징 보여달라고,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사인 보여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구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지금 기드온은 또다시 하나님 증거 달라고, 정말 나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것이 맞다면 증거 보여달라고 이제 그렇게 또다시 하나님께 구해요. 그 증거가 뭐예요? 여기 보니까 37절 보소서 내가 양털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양털 한 뭉치를 딱 타작마당에 두겠다는 거예요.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그러니까 타작마당에다 양털 여기 한 뭉치를 딱 두고서 이슬이 내리는데 양털 뭉치에만 딱 이렇게 내리고 나머지는 다 말라버리면 이거 하나님 하신다는 것을 제가 믿겠습니다. 이런 얘기거든요. 아니, 이 정도 사인 보여주시고 또 이 정도 함께 하시는 증거를 보여주셨으면은 그러면 이제 믿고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름도 부어, 성령의 기름을 부으셨잖아요. 사람들 다 모여들었잖아요. 지금 이제 하기만 하면 되는 건데, 아니 기드온은요 또 증거 보여달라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이 기드온의 또 소심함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근데 참 놀랍죠. 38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냐면 그대로 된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 일어나서, 여기 보니까 기드온이요 정말 이게 하나님 하신 일인지 아닌지 보려고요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정말 그 사인 그것이 맞는지 확인하려고 이 기드온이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타작마당으로 나간 거죠. 나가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딱 짜는데, 짜보니까 물이 한 동이에 가득하게 이 물이 채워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요 기드온에게 이거 내가 너 시키는 일 맞다 하시는 아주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신 거죠.
그렇다면은 아, 이제 그래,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 도우시는구나. 그래, 나가 싸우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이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오늘 39절에 보시면은 기드온이 또 그래요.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벌써 노하실 줄을 자기도 알아요. 그러니까 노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라냐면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이제 이렇게 하거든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하나님. 자, 우리가 보기에도 기드온이 굉장히 이걸 소심하다 그래야 되는 건지, 이거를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려고 하는 아주 신중함과 아주 꼼꼼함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소심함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아주 신중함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건지 싶을 정도로 기드온이요, 꼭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계속 이렇게 칭얼대는 듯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39절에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하나님을 시험하게 해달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증거 보여달라는 말이 뭐예요? 자기도 알고 있어요. 이게 시험하는 거라는 것을. 그러면서 원하건대 이번에는 거꾸로죠. 양털만 마르고 그랬고요. 그리고 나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이번에는 전에 역사하셨던 것 같이 아주 거꾸로 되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양털만 이게 마르고 나머지는 다 이슬이 가득하게 해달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랬더니 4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있습니다. 같이 있습니다. 시작. 그 밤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그대로 행하시니. 우리 하나님 참 좋으신 분이시죠? 그대로 행하시니. 계속 있습니다. 시작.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우리 하나님 얼마나 좋으신 분이세요. 하나님을 계속 시험하고 있잖아요, 기드온이. 그런데 기드온이 구하는 대로 하나님이 증거를 주세요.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 없다는 것을 너무 잘 아세요. 실은요, 이 믿음은 내 믿음이 아니에요. 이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입니다. 실은요, 내가 믿음 있어 쓰임받는 거 아니죠. 하나님이 내게 믿음을 주셔서 쓰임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믿는 게 아니고 어찌 보면요, 믿어지는 거거든요. 믿어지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잘 보시면은 우리 어제 말씀 나눴잖아요. 부활의 주님이 베드로를 만나 주시거든요. 두려움이 가득했던 제자들, 그래서 문을 꽁꽁 닫아놨는데 그곳에 예수님, 부활의 주님이 오셔가지고 자신을 나타내시잖아요. 그러면 숨을 내쉬면 성령을 받아라.
우리가 요한복음에서 우리가 20장에서 보는 참 귀한 사건이잖아요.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아라. 그런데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가요, 나는 안 믿겠다, 만져봐야 믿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또 제자들 다 있는 데서 다시 말해 거기 베드로 있었단 얘기예요. 또 도마에게 나타나시면서 또 모든 제자에게 나타나셔가지고 뭐라 그랬어요? 도마에게 만져봐라 한번. 그러나 믿는 자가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그러고 나서도 베드로와 이 도마는요, 베드로가 선동해가지고 제자들을 우르르, 우리는 그냥 물고기나 잡자야 그러면서 디베랴 호수로 가잖아요. 그때 밤새 그물을 낚았지만 고기 한 마리 못 낚았을 때 우리 예수님이 얘들아, 고기가 있느냐? 고기라고 하는 말은 아주 귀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귀한 거 잡았냐? 없나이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요, 벌써 몇 번 나타나셨어요? 세 번이나 나타나신 거예요. 지금 기드온에게도 똑같아요. 지금 세 번이나 사인 보여주시는 거예요. 기드온이 세 번 구하거든요. 사인 보여달라고, 사인 보여달라고, 그리고 이번만 시험하게 해달라고 세 번이나 사인 보여달라고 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가 주님 음성을 듣고 했던 그 다음 행동이 뭡니까? 너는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치라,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말씀하시잖아요. 그때 베드로가 뭐라 그럽니까? 베드로가 했던 뜻밖의 대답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보면서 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그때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를 내가 끝까지 남겨둘지라도 그게 너 무슨 상관이 있냐? 우리 주님이 너는 나를 따라라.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베드로는요, 우리 주님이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시고 나타나시고 또 나타나시고 사인 주시고 153마리의 고기를 낚게 하시는 증거를 계속 보여주시는데도 여러분, 베드로는요 계속 그런 의문점이 가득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베드로를 쓰셨던 거죠. 더구나 초대교회의 가장 위대한 수제자로 하나님의 종으로 베드로를 쓰셨던 거 아니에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믿음이 있어 쓰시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요, 우리가 대범하니까 쓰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남보다 그릇이 크니까 쓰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남보다 능력 있어 하나님 쓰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쓰시기로 작정하시면은요, 저와 여러분이요, 부족해도 하나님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고요, 계속 증거 보여달라고 사인 보여달라고 하나님 시험하는데도요, 그대로 하나님이 증거 보여주시고 사인을 보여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 쓰시는 것이 은혜지 내가 쓰임받을 만하니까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 같은 자도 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순종함을 통해도, 순종했는데도 어려움이 와도 분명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질 것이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한 날 동안에도 하나님 나를 부르셔서 세우셨으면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이루신다. 나같이 부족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실 것이다. 내 믿음이 아니라 그분이 나를 통해 역사하셔가지고 그분이 나에게도 믿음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결국 나같이 부족한 자를 계속 그 손을 잡고 놓지 않으시고 나를 이끄셔서 결국에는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실 거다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